케데헌 있잖아.
헤데요?
Yeah, Huntrix, Huntrix, yeah,
어머, 맞네.
그럼 나 조이?
Huntrix. Yeah, you're Joy and you're Mira.
제가 막내니까 제가 조이 아니에요?
맞지? 아니죠. 제가 조이죠.
I'm Rumi. 왜 이래?
맞아. 저 완전 세계적으로
완전 100%
네?
난린데.
지당해요.
근데 저 케데헌을 안 봤어요. 노래만 들어봤어요.
아, 골든.
골든? 소다팝만 알아요, 소다팝만.
아, 소다팝.
저 그게 뭔지 몰라요. 조이가 누군데요? 레드벨벳 조이밖에 몰라요.
어, 뭐야. 저 두 명 다 안 봤대요, 사실.
어? 그래놓고서 미라, 조이를 한다고 한 거야?
네, 아는 척만 했대요.
진짜 Gen Z들은 안 보나?
어, 나도 봤는데, 이상하다. 그럼 혹시 그 골든 좀 불러주실 수 있나요? <laughs> 네. 약간 미사리 느낌만. <laughs> 미사리 느낌.